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자, legendary 기타리스트 tommy kim 모셔놓고 제대로 악기 이야기를 좀 해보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블랙스타의 Amped라는 프리앰프. 블랙스타도 사실은 드라이브 톤이 굉장히 좋기로 소문이 난 앰프라고 저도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제가 한국에서는 일 호 endorser였는데
아, 그러셨구나.
야.
이천 년대.
네.
네.
공방도 하셨다고 해서
아, 맞아.
네네네.
직접 만든 기타시잖아요.
아까 손님 리포트에서 잠깐 저희가
음,
네, 네.
언급해드렸었는데.
하이브리드고요. 텔레캐스터의 shape에 Strat 설계가 들어간 sing-sing hum이고, 그리고 말도 안 되는 플로이드 로즈 이제 이게 locking tremolo까지 이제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요. 와. 야.
이건 내가 이제 필요에 의해서 내가 쓰려고 만든 거예요. 예, 예. 일하기 좋거든요. Tele body에서 나오는 톤이 따로 있어요.
네.
스트랫은 약간 빈 소리가 있다면 얘는 약간 더 밀도 있게 나거든요, 소리가.
네. 오늘 여기에 있는 거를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 간략하게 소개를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amped 원은 컴팩트한 기능만 들어있고요. pedalboard에 가깝게 만들어졌습니다. 다른 페달들과 함께 사용해서 여러 가지 톤을 blending하기에 좋게 만들어진 모델입니다. amped 투 모델은 좀 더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모델이고요. 앰프로서의 성능도 그렇고 multi-effector도 내장되어 있어서 기능이 아주 좋습니다. 이 knob를 돌리는 아날로그 방식으로 심플하고 사용하기에도 간단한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amped 쓰리 모델이 있는데요. preset까지 저장이 가능하고 디지털 모델링이 가능해서 조금 더 혁신적인 tone making을 할 수 있는 앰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high gain 앰프이기도 해서 heavy한 사운드 making에도 좋은 앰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모델 다 블랙스타가 자랑하는 아키텍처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컴퓨터와 연결해서 사운드 디자인을 할 수가 있고요. 유에스비 연결하면 바로 연결이 되고요. 또 뭐 헤드폰, 단자, 뭐 아웃풋이 direct로 믹서랑도 연결이 가능하고 캐비넷으로 연결 가능하고 그냥 앰프 인풋 단자에 꽂아도 되는 다양한 기능이 내장되어 있는 앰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드라이브 기본 이제 프리앰프가 내장되어 있고 modulation도 있고요.
음, 음, modulation 돼 있고, delay가 있고, reverb이 돼 있고.
네, delay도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페달식으로 우리가 네, 꾹꾹이처럼
그렇죠. 여기 이제 여기를 한번 다시 보시면 toggle이 있잖아요. Boost 용도일까, 드라이브로 쓰는 건가, fuzz로 쓰는 건가의 선택을 할 수 있고, 이 부분이 이제 프리앰프인 거예요.
음,
삼 단 이큐가 돼 있고, 베이스, middle, treble이 있고, presence는 없어요.
음, 네.
음장은 없어요. 여기에 이게 gain 있고 master volume 있고, 이건 이제 헤드인 거예요. 이게 파워 앰프부가 있죠.
음, 음,
근데 이게 이제 진공관이 내장이 아니더라도 요즘은 시뮬레이션이니까 이게 이엘 팔십사의 파워 소리인 것인지 이엘 삼십사의 뭐 성향인 건지 식스 엘 식스의 성향인 건지 일 와트, 이십 와트, 백 와트 이렇게 reduction 기-, 예, 그렇죠, 그렇죠.
음, 음, 네, 방구석에서도 쓸 수 있는 이 와트로 하면. 네, 네, 네.
그다음에 이건 tapper는 delay에 관계된 거죠. 템포 이게 발로 밟고 당연히 이제 rever, reverb 스위치고 delay부가 여기 있고 modulation도 보면 여기 toggle 스위치가 있잖아요.
네, 네, 네. 여러 가지가 있네요. 음.
이게 코러스나 flanger로 가는가, 트레몰로로 할 것인가, phaser로 할 것인가. Linear라는 건 디지털 delay, 아날로그 delay로 할 것인가, shimmer라는 거는 좀 더 필터링이 된 그런 reverb choice가 room, spring, plate.
음, 음, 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확률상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쓰는 그런 것들이 내장이 돼 있고 overdrive 스위치고 modulation 스위치고 delay고 reverb 스위치예요.
네, 네. 또 이제 음, 그러니까 pedalboard가 없이도 요거 하나로 뭔가 운영이 가능한.
아니 그렇죠. 그러니까 기본적인 뭐 한 사, 오인조 밴드를 함에 있어서는 아무 문제가 없죠.
어,
네네.
이런 디자인은 연주하시는 분들이 보기에 어떻게 느끼시는 거예요? 어때요?
역으로 물어봅시다.
네.
여자 입장으로 봤을 때 어때요?
아, 전 예뻐요.
그럼 이쁜 거예요. 여자 눈에 이쁘면 누구한테나 이쁜 거예요.
<laughs> 엄청난 기능들이 많이 들어가 있다고 하셨는데 그런 거에 비해서는 굉장히 좀 직관적이고 심플하게 보이고 어, 이런 별도 저는 뭔가 아날로그틱한데도 좀 예뻐 보여요.
내가 봐도 이뻐요. 음, 직관적이에요.
어, 이제 뭐 소리를 어떻게 들어볼까요?
Gain을 한 여덟 시 반, 아홉 시에 걸어놨는데 약간 세게 치면은 crunch해질 거고 살살 치면 clean이 되고
네.
이제 점점 올라가죠. 이제 세게 치면은 더티해지죠. 이제 픽업을 humbucker로 바꾸면 좋다. 베이스를 지금 열 시밖에 안 주는데도 이렇게 빵빵하네.
아날로그 소리가 나네요. 신기하게.
그렇죠.
네.
이것저것 해보다가 내 기타랑은 궁합이 이게 맞더라고요.
네.
어, treble은 아홉 시 정도. 마스터는 이제 우리가 여기 룸이 작으니까 뭐 boost를 걸어볼까요?
네.
내가 아까 overdrive를 걸어놨거든요.
네, 네.
Gain을 열두 시 정도 조금 안 되게, 톤은 너무 박지 않게, 레벨은 이건 취향인데 저는 앰프보다 조금 큰 걸 선호해요. 어, 그래서 밀도를 더 깨알같이 만들어주는 거죠.
음.
드라이브의 질감을. 앰프 gain을 좀 더 주면은 이게 차이가 있어요.
죽인다.
앰프 훅 나가는 이걸 더 살릴 수가 있는 거고, 앰프를 좀 줄이고 overdrive를 더 준다. 드라이브 밀도감을 좀 더 올릴 때 음, 저는 이것보다는 앰프에서 좀 더 주는 게 차라리.
어.
이렇게 좀 줄이고 올리고 레벨 좀 줄이고 해서 이런 것도 있을 거고, 뭐 혹은 그 다음 delay가 이제 들어가주면 템포를 한번 내가 찍어볼까?
Tap tempo 저쪽에.
음.
네.
Well, she's walking. 이 정도 이제 육십, 육십오 정도의 비피엠이 됐죠. Delay도 꺼보고 modulation도 꺼보고 reverb도 꺼보자. 이제 이게 드라이 거 아니야? 드라이. 여기다 reverb를 넣었다. 아까 내가 plate reverb를 걸었고 레벨을 좀 더 줘보자.
Plate. 네. 어, 깔끔하네요, 소리가.
풍부하게. 그래서 레벨이 이 정도.
혹시 이 톤으로 아름다운 구속 앞에 인트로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그러려면은 트레몰로가 있어야 되는데
오.
네.
modulation을 걸고 아까
오, 이거다, 이거다.
이거죠?
음.
이렇게 되겠지? 얘를 좀 줄이고.
오늘 하루 행복하게.
다른 거랑 써보신 경험이 있으실 것 같은데 비교했을 때 좀 이렇게 어떠실지 모르겠어요.
요즘엔 녹음할 때는 아무래도 저도 디지털 장비를 쓰고 있는데 녹음이라고 간주했을 땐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장르 같은 경우는 다양하게 쓰일 수 있는 앰프일까요? 예.
그런 것 같아요.
어.
다른 장르를 해보자고 뭐.
Play that funky music, white boy, yeah. Oh, yeah.
아, 난 또 이분 노래하시는 것도 처음 보네. <laughs> 이 노래는요, 여러분들이 또 뭐 새롭게 연주를 하시고, 이런 노래는 들으면 막 가슴이 막 끓어오르는 그런 노래죠.
음.
뭐 락의 클래식이라고 할 수도 있는 그런.
이 전주부터 이거 혹시 될까요, 오늘?
예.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드넓은 대지에 다시 새길 희망을 안고 달려갈 거야 너에게.
예!
와!
와! 와, 원곡자가 지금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너무 짧다. 나 지금 예열 됐는데 지금.
아우 시끄러.
아, 진짜.
원곡자가 아니고 원곡을 친 사람.
아, 실제로 tommy kim 형님의 연주를 몇 곡, 몇 곡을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들어야죠.
그럴까요?
들어야죠.
네.
우리 tommy kim 기타리스트의 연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악기포차 대한민국의 레전더리 기타리스트 tommy kim 모시고 함께했습니다. 그리고 또 어, 톤이 좋은 앰프, 블랙스타의 신모델 amped 투 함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아, 오늘 저희와 함께한 시간 어떠셨어요?
두 분 이렇게 실제로 뵙고 이런 유쾌한 대담을 <laughs> 하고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건강하시고
아,
네.
정말 각자의 자리에서 빛을 발해서 아주 대박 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덕담까지. 야.
네, 많이 파세요.
<laughs> 일 인 일 악기 전 국민이 악기 연주하는 그날까지 여러분을 계속 만납니다.
<laughs>
악기 포차! 안녕!